루시우 특별출.
와, 난 유패라고 함. 노래 재밌다. 와, 타노시.
뭐야, 찍었어.
하나, 둘, 셋.
노래, 노래 십오 초까지 <clears throat> 저작권 안 걸려요.
알바야? 어차피 저거 옛날 노래임.
그럼 십오 초마다 노래를, 십오 초마다 노래 바꾼
저 어차피 옛날 노래여서 괜찮아.
저작권 아마 내가 기억하기로는 삼십, 삼십 년까지가 저작권일 건데.
저거 뭐였지? 유희왕 저거 부금은 저작권 안 걸리던데? 웬만한 건?
그거 리믹스 버전 저, 전부 다 저작권 안 걸려요. 다른 사람들이 만든 거라.
음...
몰라. 안 걸리겠지 뭐. 걸리면 걸리는 거고. 어, 이건 걸리겠다. 몰라. 걸린다 싶으면 티비 프리에 또 올려버리지 뭐. <laughs> 이걸 티비 프리?
어떻게 되겠지.
그걸 또 티비 프리.
음. 거기 어차피 저작권 안 잡음.
음, 뭘 서치할까?
몸미? 님 뭐 로리덱 들고 있어요. 로리로리로리덱 들고 있어요.
물고기인데.
건,
이거 든 주인이 로리로리로리함.
음.
아, 그래요? 저 몰라요.
어. 이거 든 주인이 이거 든 주인이 로리로리로리덱임.
그냥 이 카드가 마음에 들길래 쓰는 건데.
개카와이함. 로리로리로리. 망 이거 어떡하지?
저 원래 삼백짜리였는데.
왜 삼백짜리가 이천백이 됐지?
<laughs> 스티처
왜 레벨이 왜 이리 공격이 높?
좋아, 그러면 나는 요코튜나
강아지 vs 물고기다.
세상에.
가라.
뒤에 고양이도 있어.
제트 싱크론. 두 장을 오버네트를 구축은 무슨 링크 쇼칸.
제 돈을 알려주세요. 졸리다.
하리파이퍼. 하리파이퍼 효과 발동. 아, 맞다! 그 식물전 몬스터 안 집었다.
음.
알바?
하하.
어느 거?
어떻게 되겠지 뭐.
<coughs> 저 요즘 저렇게 많이 쓰던데.
왜, 왜,
제트 싱크론
음.
웬 Z, Z가 두 장?
해가지고.
아니, 그니까 식물 쪽 했었으면 됐는데 이건.
응. 왜 여기서 딱 신이 나오는 거임? 지금?
<laughs> 부금이 부금이 너무 적절하잖아.
어? 딱 세 마리네? 딱 세 마리네?
쓰고 썼는데, 쓰고 썼는데.
딱 여기서
좋아!
딱
릴리스
신 나오는 거임?
세 마리네?
쇼칸 거이! 없어! 저 부금 왜 나온 거야?
아쉽다.
잡아!
<clears throat> 나랑, 나랑 같은 팀 누구지?
나와라! 넘버 십사 게인즈 데블!
신 대신 넘버신, 넘버즈네.
응응. 엔드.
어,
어떻게든 막아봅시다.
음, 음, 음.
제 덱은 잡덱입니다.
초중무사 다른 버전.
예.
와우.
음, 음.
육탄 멋져.
어? 피드 바뀌게 생겼는데? 뭐야?
아, 잠시만, 수지처럼 확인이 안 되는데?
루시우 끊겼는데?
잠시만, 수지처럼 확인이 안 되는데?
루시우 갑자기 끊겼어!
아, 바꿔, 안 끊겼.
갑자기 이 타이밍에, 이 타이밍에 갑자기 루시오 끊겼어. 나 갑자기 루시오 안 들려.
어?
뭐야 이거 왜 이래?
따따.
응?
바꿔버리기.
잘못 봤나?
안 됩니다. 니마.
님아 그 강을 건너지 마요.
그래도 오백 올라가긴 하네.
님들 지금 음악 들려요?
바꿔버리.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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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난 안 들리는데 왜 이러지? 기다려.
어.
어, 됐다. 나 갑자기 뭐였지? 저 양반 뭐였냐? 피드 저 뭐냐 뭐냐 테라포밍 발동하니까 갑자기 나 노래가 끊겼어. 왜 이러냐?
뭔가.
조금씩 갈리게 됨.
루시오가 못 버텨.
이제 붉은, 붉은 마수 나오나?
우리
붉은 마수 아닌가?
왜 우리 우리 오리컬스 굴 발동시키고 갑자기 뭐냐 툰킹덤 나옴?
페가수스가 막음.
아 <laughs> 자체적으로 마큼.
아니?
어.
뭔가 보였어.
어?
뭔가 보였어. 뭔가 보였어.
어?
이게 뭐지?
아니 저게 뭐지?
응?
<coughs>
뭐였지?
어, 어, 이게 뭐지?
아니 세상에.
제 효과 뭐임?
어?
얘 때려야 함.
얘 레벨이 없어. 아, 얘도 물속성이어서 공격 올라가네?
어.
어?
그러네. 걔도 물이긴 물이네.
전투로 파괴 안 돼, 심지어 쟤.
제 꼭, 꼭 공격해야 돼?
<laughs> 심지어 전투로 파괴 안 돼.
뭐지 이게?
이거 꼭, 이거 꼭 공격해야 돼요?
뭐예요?
꼭 공격해야 돼?
아니요. 그럴 필요 없죠.
어, <laughs> 이게
공격해야 할 텐데.
그러니까 제 효과 때문에 꼭 공격해야 되는 거 아니야? 아, 그럼 공격하지 뭐.
어, 이 턴에 공격하는 공격
아, 그런가?
공격하지 뭐.
가능한 경우 공격해야.
어, 공격하지 뭐.
<laughs> 날 공격하네?
아, 공격하자.
날 공격하네?
아,
<laughs>
공격하라니까 공격해야지 뭐.
아니 이건 예상치 못했네.
공격하라니까 공격해야지 뭐.
와, 공격했으면 말 잘 듣는 거 봐. 참고로 라이프는 만 육천임. <laughs>
뭐지?
겁나 때려야 되겠네.
상관없어.
엔제님 댓글로 죽겠는데 진짜 그러면?
야, 고렌다 얌.
나 지금 나는 약속 지- 공격해라서 공격하고 있어.
연락 약속 잘 지키네.
음,
와, 근데 왜 내 쪽, 내 카드는 왜 양쪽 두 개나 놔뒀음?
뭐요?
왜 양쪽 두 개 다 놔뒀어요? 제 카드들은.
뭔가 꼴렸음.
아. <laughs> 아니, 과연
드로우.
아무것도 없이 넘어갔다.
믿어요, 풀떼기님.
어, 저걸 쓸 필요는 없고.
아. 아.
어, 저거 어떻게 해야지, 저거? <laughs> 저거 어떻게 해야지?
어떻게 뺐지? <laughs> 어떻게 다시 돌려받지?
음,
어떻게 봤냐고요? 저 툰킹덤을 파괴시키면 돌려받을 수 있어요.
아, 그렇군.
나 그런 카드 없는데.
해피 기다리면 개꿀잼 아니?
아니, 감기, 감기잖아?
어?
이것은 순수 광기.
순수 감기? 와, 감기다. 나 감기 처음 봐.
<laughs> 미친.
감기 쓰는 사람 처음 봐.
애니메이션 재현시키려고 하네.
너 절반.
애니메이션 재현시키려고 하네.
아, 효과 무조건 공격해라.
응, 저걸 절반? <laughs>
무조건 공격하거라.
링크 소환. 제트 오거.
저건 뭐야? 감기 제트 오거야?
효과를 모르겠다. 영어다.
영어다.
서치.
뭐야, 감기 서치해요.
아니, 미친 서치. 와.
왕 서치다.
가져올 건 강기제전.
아니?
아니? <coughs>
감기제전? 뭔 카드 저건?
저거 저 효과 너무 사기인 카드. 근데 강기라서 의미 없는 카드.
광기 데스매치.
효과는 사기인데 강기여서 의미 없는 카드.
자신 묘지에 레벨이 다른 광기 몬스터 두 장을 대상 활동했다.
발동.
그 몬스터를 스위프로 특성시킨다?
효과는 사기인데 강기여서 의미 없는 카드.
발동.
아.
근데 강기는 모든 몬스터들이 레벨이 달라요.
음.
그래서 자축 덱이 안 돼요 저거.
그래서 응?
어,
링크 진짜 링크 덱이에요 저거.
턴은 언제 옴?
레벨이 다 달라서.
완전 링크 덱이잖아. 그럼 싱크로 해야 하나? <laughs>
턴은 언제 옴?
튜너 레벨 일짜리 튜너 하나만 나오면 이제 싱크로로 굴릴 수도 있어요.
오.
벌브 넣자, 벌브.
디스트로이 오거.
아니, 오거잖아. 결국 오거잖아.
왜냐면 일, 이, 삼, 사, 오, 육까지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레벨이.
음. 그럼, 그럼 싱크로 하면 이제 칠,
전사의 생환.
아니 미친.
스플래시 리크루트.
삼, 사, 오, 육, 칠인가? 아니? 전설생활 또 왜 들어갔어?
전사종이니까 전부 다.
공격.
아.
최대한 세게 때린다.
어, 그냥 맞았네?
역시 강기는 힘이지.
그냥 맞았네.
효과!
어?
제외!
어!
어디서 감히,
아, 맞아! 저거 튠, 툰으로 취급되지!
어디서 감히 파괴하려는 것이야.
어.
정말 로리로리로리하다.
음.
파괴할 수 없다.
내가 할 거는 아니다, 이거 아니고.
와, 얘네들 직접 공격할 수 있네. 캐싸기. 캐싸기.
안 돼!
나올랑 헛!
아니, 부금 이게 왜 나와?
아,
부금이 불안하게 이게 왜 나와?
활동!
지금 이 아쿠아리 얘가 지엑스일까요?
서치!
<laughs> 얘, 얘 왜 지엑스 부금 버-, 뭐냐, 버프 받아.
아, 효과 활동!
얘네 지엑스 시리즈였음?
서치!
어, 구피다.
그렇구나. 얘네가 지엑스,
빠빠빠라 빠빠빠라
얘네가 지엑스인지 몰랐네.
음. 그리고 이 카드의 활동!
와,
라이팅.
개쎄.
뭐야?
아로하나 공격 두 배네.
뭐야 저게.
후후후후후. 그럼 가볼까?
꿀꺽.
때린다!
왜 배가 되는 거죠? 왜 배가 되는 거죠?
빠남!
우와.
Nice.
왜
하지만 라이프는 팔천.
Nice attack.
자기 라이프가 벌써 팔천육백 원.
아니 왜 이 부금이 또 왜 나와? <laughs> 이 부금 왜 나와?
<clears throat>
부금은 랜덤이요.
나 다음에 이제 거렌다이 하는 건가? 리리컬 스키냐 나이팅게일 소환시키는 건가? 그거 없는데? 그거 없, 그거 없는, 없애려고 만든 건데.
Main phase two. 필드는 클린하게 해야 되죠, 게임은.
맛?
사점을 올린다!
아, 자꾸, 아, 자꾸 내가 갖고 온 거가 자꾸 왜 없어짐?
그리고 카드 한 장을 발동.
어? 스테이지 두 개다.
Turn end다.
Draw! Standby phase!
어, 유피님,
아니, 왜 발동이, 아!
언제나 필드는 내가 만든다.
아! 젠장! 풀데이지 트롤했어! <laughs>
유피님 왜 액, 액트, 저 데어데블 똑같음?
필드 마법.
제트 싱크론 소환! 황천개구리 묘지로 보내는 것으로. 특수 쇼칸!
공격이 왜 떨어짐?
좋아, 그럼 역이용하겠다. 금화고양이! 금화고양이 효과 발동! 묘지의 존재는, 어, 손대지 못한 황천개구리 특수 쇼칸! 삼타이 오버이네트 굴구축! 아니! 그 몬스터가 없어!
안됩니다.
어...
전해보시죠.
그분 가,
나와라! 나와라! 제발 나와라! <laughs> 제발 나와라! 왜 없는 거야?
안 나오,
나와라! 넘버즈 팔십삼!
안 나오게 되었다.
갤럭시 퀸!
음.
발동!
의미가 있어?
버틴다!
음. 그 효과를 무효하도록 하죠.
아니?
우라시마입니다. 우라시마 타로라고 아시죠? 당신 늙었어요. 안 돼요.
응, 늙어버렸죠.
부금 보소? 부금 보소?
늙어버렸어. 안 돼!
야,
러, 라이언하트 안 선하기 잘했다. 아니, 안 늦기 잘했다.
언제나 배틀 환경은 내가 만들 뿐.
때로 배틀.
마.
턱,
너무 너무 센데 저거.
완전 트로피카나잖아.
턱, 턱.
으엉.
때려. 아, 맞다.
라인.
전투 데미지 두 배.
실수했다. 아, 실수했네.
이걸, 이걸 실수해버리네.
개실수함. 아, 이거 먼저 썼을걸. 아, 이거 먼저 쓸걸. 아, 아쉽다.
<laughs>
아니, 너무 아쉽다. 아, 너무 아쉽네.
<laughs>
이걸 아쉬해버리네.
뭐 이거 어떻게 하는 거지 이건? 이건 뭐 어떻게 하는 거지?
니가 one turn 전개해야지 그냥. 강기의 장점은 그거 아닌가. one turn 전개.
금이 없어요.
저 필드 효과가 뭐임?
전투 파괴가 안 되잖아.
그렇지.
응? 저 필드 효과가 뭐임?
의미 없어요?
영문에 뭐, 뭘 말하는지 모르겠네.
전투 파괴를 해야 하는데 저거.
저거 솔직히 지금 상황에서는 진짜 얼마나 의미 없어요 저게. 일단 저게 전투 관련인 걸로 기억하는데 저 필드 마법이.
전투 파괴를 해야지 발동돼 이게.
부금 개슬퍼.
상대 몬스터 전투 파괴하면?
근데, 근데 물속성 몬스터는 물속성 외의 몬스터에게 전투부로 파괴되지 않아. 그러니까 미스터, 마스터 보이를 소환시켜서 마스터 보이로 때려. 그럼 돼. 하지만 얘 타점을 넘을 순 없겠지.
딴, 딴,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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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슬프다.
부금이 너무 슬퍼. 아, 파괴가 안 돼.
어,
효과로 파괴되지 않는다, 보이.
뭔 효과임? 도대체 뭐가 뭔 효과인지 모르겠어.
스테이지 효과로 전투 효과로 파괴되잖아요.
받지 않는다. 몬스터, 상대 몬스터 효과를 받지 않는다.
아, 받지 않는다. 받지 않는다. <laughs>
일단 전개는 해보겠다.
파괴도 아니야. 받지 않는다.
받지 않는다.
거의 영혼의 그건데?
전투, 그냥 한마디로 타점으로 때릴 수밖에 없는데 그 타점을 넘기기 힘들어서 지금 저러고 있는 거예요.
두 배 됨 심지어.
와, 푸른내 몇 명을 압도할 공격력.
육천이백, 육천이백을 어떻게, 육천이백을 어떻게 넘어 저걸.
궁푸, 어, 유토피아 소환시켜서 때려.
아니야, 가장 좋은 방법은 그거야. 마음으로 파괴.
아니야, 제일 쉬운 방법은 탈주지.
어.
이걸 탈주해버리네.
정신승리.
야, 풀떼기, 이 노래가 나왔으니까 넌 이길 수 있어.
어, 머스터 오거다.
씨, 그냥, <laughs> 씨.
페로? 뭐가 뭔
한 번 더?
보자.
효과인지를
몇 회로 올리는 거지?
한 번 더?
오, 뭔가 되고 있어.
이러면 되나?
음?
무효화가 되지 않아.
응, 하지만 공격이 오천이백, 오천이백만 넘기면 돼. <laughs> 공격이 오천이백만 넘기면
어,
말이야.
돼요.
말이 아쉽지.
이럴 땐 어떻게 해야 하나.
말만 쉬.
<laughs>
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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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격이 오, 오, 오천이백만 넘기면 된다고요?
아쿠아 이트렉스 은근 세. <laughs> 은근 세 이게 진짜.
이걸 하나 더 가져와.
항상 느끼는데.
요즘 메타에 안 맞을 뿐이지 뭐냐 그냥 일반 덱이랑 붙으면 은근 센 느낌?
음, 음.
뭐야 저기.
굉장히 즐기는 덱에서는 굉장히 센 편에 속하는.
응, 응. 저 뭐냐 아로 하나만 나오고 그 다음에 저 피드 딱 맞추면 이길 방법이 없어. 저 마음을 다 파괴해야 돼.
때리지도 못하고 이걸.
그냥 저 필드마법 효과가 궁금하다. 뭔지 모르니 그냥 발동한다.
어?
세 장 파괴하면 패 덱에서 감기 가, 가능한 만큼 찍을 거야.
예.
맞나?
여기서 무대전을 발동.
따라따따라따따라따따따따따 아니 여기서 무대전을 발동하네.
아, 우리 왜 자꾸 필드마법 바뀜? 시초원에서 오리콜 코스하고 오리콜 코스에서 응?
타점을 더 올린다.
저거 툰으로 했는데 저 툰에서 또 이제 또 바뀌었어.
효과 발동. 서치한다.
딴딴따란 딴딴딴딴따란딴딴
일반 소환
따라다.
발동.
뭐야 레벨 이가 이천구백이야.
왜 레벨 이가 이천구백이야?
특수 소환.
와 때리면 공격력
레벨 일이
효과 발동.
몇이야?
이천육백이야.
뭐야? 왜 레벨 일짜리가 이천육백이야?
뭐야 저 물고기들.
세트를 서치. <laughs>
물고기는 왜 그럼?
세트를 발동.
뭐야 공격력 뭐야 이거?
물고기 상대
공격력 이거 뭐야? 실화냐 공격력?
뭐야 저게.
저 상대팀 왜 해피기타 왜 안 써줌?
와 이거 해피게트 날리면 대박인데.
음, 저는 게임을 재밌게 하고 싶어지는군요.
트트 빨리 세 장이나 발동해봐요.
공격력 압도적으로 올리고 있어.
트트 세 장 발동해봐요.
더 올린다. 공격력.
아니 공격력 계속 올리고 있어. 마치 퀘사의 공격력이 계속 올라가는 느낌이야.
업그레이드
그렇지! 팔천사백
빠빠라빠바바바바바바바.
데미지를 바로 불떼기!
이거 버리고.
아니?
으.
끝났다.
으.
버려도 끝났다.
좋아. 영상은 여기까지.
난 방심하지 않는다, 보이.
아니 절반 깎, 절반 깎으면 뭐해. 더, 그래도 죽는데.
음...
노래가 신의 한 수인데? <laughs>
그니까 말이야. 일단 방 다시 만듦.
이게 왜 신 부금 나왔는데 왜 신이 안 나옴?
그니까. 다시 만듦. 들어오삼.
어떻게 내가 할 때만 진짜 <laughs> 처형부금이 나오지? 시간대가 왜 그래?
좋아. 관전, 관전, 관전.
아, 덱 바꾸고 있었는데.
똑같은 거예요, 그냥.
쓰리, 투, 원.
똑같은 거야? 아, 근데 솔직히 첫 패가 좋았어요.
어?
어, 풀떼기 잠시만. 나 이거 덱 바꿀 거거든?
덱 바꾸지 마요.
아, 안 바꿔.
아, 이거 너무 지- 아, 이거는 진짜 아까 패가 잘 나왔어요. 솔직히. 첫 패부터.
저, 난 트롤 덱 뜬다. 나 이거 뭔 덱인지 모르겠다.
난 트롤이.
아, 이거 안 되네?
난 이 덱 자체가 트롤이.
만들다 말았구나.
<laughs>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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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음, 어딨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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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 어딨지?
영상 한번 끊을게요.